오늘의 건강아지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라지의 주요 효능 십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기침 완화입니다. 도라지의 사포닌 성분은 가래를 녹이고 기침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폐 건강 개선입니다. 도라지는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완화해 폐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사포닌과 플라보노이드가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감염을 예방합니다. 네 번째, 염증 완화 효과입니다. 도라지는 항염 작용이 뛰어나 기관지염이나 편도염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활성산소를 억제해 세포 손상을 막습니다. 여섯 번째, 혈당 조절입니다. 도라지 추출물은 인슐린 분비를 조절해 혈당 상승을 완화합니다. 일곱 번째, 콜레스테롤 저하입니다. 사포닌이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여덟 번째, 간 기능 개선입니다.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켜 피로 회복과 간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아홉 번째, 항암 효과입니다. 도라지 사포닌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합니다. 열 번째, 피부 건강 개선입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늦추고 염증성 피부 질환을 완화합니다. 이상으로 도라지의 주요 효능 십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기관지 건강과 면역력 강화가 필요하신 분들은 도라지를 꾸준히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건강 정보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건강아지트였습니다.